P면 Q에다가 참인 것을 구하래요. 참인 것을. 자, 봐봐. 가정과 결론의 형태로 놓으라는 거야. 자, X가 삼이면 제곱하면 구 맞죠? 이해돼요? 자, 얘는 참입니다. 자, 둘이 곱해서 영이라는 건 둘 다 영이라는 게 아니고 하나만 영일 수도 있죠. 그쵸? 그런데 제곱하면 영이 돼요? 안 될 수도 있겠죠. 얘는 거짓이에요. 자, 봐봐. 영보다 작은 것끼리 곱하면 영보다 작나요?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죠. 봐봐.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이 곱하면 어때? 영보다 크잖아. 얘는 거짓이겠죠. 자, 십육의 약수면 다 십육의 약수면 다 사의 약수인가요? 팔이랑 십육은 어떻게 할 거예요? 반례, 뭔 말인지 알겠어? 반례를 계속 생각해야 됩니다. 틀렸죠? 답은 기역밖에 없네. 되겠어? 자, 넘어갑니다. 자, P면 Q인 거 거짓말, 아, 거짓인 거를 구하래요. 거짓인 것만. 자, 일보다 크면 다 삼보다 큰가요? 반례 뭐 생각해야 되죠? 이죠. 얘는 틀렸습니다. 찾는 거예요. 자, 이 차 부등식 보세요. 자, 일, 사하고 마이너스 요렇게 하면 되죠. 그럼 어때요? 일보다 더 크고 마사보다 더 작죠. 이해돼요? 자, 그럼 지금 마사보다 더 작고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다 여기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는 거 뭐 있어? 이해돼요? 봐봐. 얘면서 여기 안 들어가는 거 뭐가 있어요? 지금 보면 얘들아, P면 Q에다가 참이려면 부분집합 관계면 참이 된댔어요. 근데 Q는 지금 마일보다 작고 삼보다 사보다 크죠? 근데 지금 요 가정에 있는 진리집합은 마사보다 작거나 같고 일보다 크거나 같죠. 그럼 안 들어가는 게 뭐가 있다는 거야? 이나 삼 같은 게 있다는 거죠. 이해돼요? 이해돼요 이거? 이나 삼은 사보다 크지 않아요. 그래서 얘가 거짓이죠. 거짓은 우리가 찾는 거죠. 자, 이 차 방정식 풀 수 있나요? 이런 거. X는 얼마죠? 자, X는 이입니다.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보세요. 넘겨서 나누면 X는 얼마예요? 자, 이죠. X가 이면 X는 이인가요? 맞죠? 자, 이렇게 하시고요. 밑에 것도 봐봐. 넘겨봐. 아, 맞아. 잠깐만. 이거 참이잖아, 참. 거짓인 거 구하고 있잖아. 그치?
예.
안 되겠죠. X는 삼 엑스는 마삼. X는 얼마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면 얘 되나요? 한번 해봐. 마이너스 일 넣어봐.
안 됩니다.
안 되죠. 얘 거짓이네. 우리 찾는 거네. 자, 긴일이 삼 번. 됐어요?
자, 보세요. 자, 우리가 이 명제가 참이면 어때요? P가 어때요, 여러분? P가 Q 안에 들어가야만 참입니다. 알았죠? 자, 그럼 얘는 맞아요, 틀려요? Q가 P 안에 들어가나요? 아니죠. P가 Q 안에 들어가야 되죠. 자, 둘이 합치면 뭐예요? 전체 아니지. 둘이 합치면 뭐가 나올까요, 얘들아? 아니지. 둘이 합쳐봐. Q지. 이해되죠? Q. 자, 둘이 겹치는 거는 공집합 아니고 뭐죠? 둘이 겹치는 건 뭐죠? P죠, P. 이해돼요? 예, 안 되면 얘기해야 된다, 얘들아. 자, 이거 어떻게 하랬어, 이거? 요거. 교집합이고 한쪽만 여집합. 이거 어떻게 하랬어? 빼기로 바꿔달랬죠. 기억나요? 이거 기억해야 된다, 이거. 이해돼? 자, Q에서 P를 빼면 어때요, 여러분? Q에서 P를 빼면은 공집합인가요?
아닙니다.
Q에서 P를 도려내면 어떻게 돼요? 이 흰자 부분만 남겠죠? 그래서 얘는 아니에요. 자, 얘는 어때요? P의 여집합. P의 여집합은 어디죠? P의 여집합은 P만 빼고 다야. P만 빼고 다. P만 빼고 다 해서 Q까지 합쳐버리면 어때요? 색칠 안 된 부분 없죠? 전체가 되는 겁니다. 답은 오 번. 가능? 자, 이십 번 할게. 자, 얘는 어때요? 자, 얘는 P가 not Q의 부분집합이죠. 자, 요거는 어떻게 그냥 Q 여집합을 쓰시고 P를 이렇게 쓰세요. 이해되나요? 자, 그럼 어때요? Q는 어디서 Q? Q는 이 바깥에 있죠. 자, 그럼 지금 P랑 Q랑 겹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해돼 이거? 겹치는 거 없는 거? 겹치는 거 없습니다. 이게 맞죠? 자, P랑 Q랑 합치면 어때요? P인가요? 여러분, P랑 Q랑 합치면 P인가요? 아니죠. P랑 Q랑 합치면 이만큼이죠. 뭐라 부르기 좀 애매하죠? 아닙니다, 이거. 자, 얘는 P랑 Q가 아닌 거 합치면 뭐가 나와요? Q가 아닌 게 나오겠죠? 자, P에서 P, Q를 빼면 어떻게 돼요? 공집합이 아니고 뭐가 나올까 아는 사람?
P에서 못 뺀다고.
P에서 Q.
P에서 그러면 그냥 잘 안, 아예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뭐야?
잘못된 거 아니에요?
잘못된 거 아니야. P에서 Q 빼면 어떻게 돼요? P가 여기야, P. P 여기, Q 여기. P 여집합 아니야. P에서 Q 빼면 뭘까요? 영진이가, 영진이가 일, 이, 삼이 있는데 내가 영진이한테서 오, 육, 칠을 뺏어. 뺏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일, 이, 삼이지.
네.
그럼 P지.
아,
못 빼니까. 못 뺏으니까. 이해돼요? 근데 영진이한테 비엠더블유 뺏을 수 있어?
없어요.
못 뺐잖아. 그럼 얘는 뺏길 게 없는 거지. 뭔 말인지 알죠? Q에서 P를 빼면 어때요? 공집합이 아니고 뭐가 나오겠어?
Q가 되겠죠. Q. 이해돼? Q에서 P를 못 뺀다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이게 성립한대요. 자, 이거 무슨 말이냐? P랑 Q랑 겹치는 게 뭐라는 거예요? 겹치는 게 R이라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봐봐. 일 번이 성립하려면 부분집합이 어때야 돼요? P가 Q의 부분집합이어야 되죠. 부분집합인가요? P가 Q에 쏙 들어가 있나요? 아니죠. 컷. 자, R은 P에 쏙 들어가 있나요?
맞습니다.
어, 쏙 들어가 있죠, 여기에. 여기가 맞아요. Q는 R에 쏙 들어가 있나요? Q가 R에 들어가 있어? 아니죠, 이거는. 이해돼요? 자, 이거 잘 봐. 이거 보면 헷갈리지? 이렇게 보면 헷갈려. 이건 어떻게 해? 우리 배웠나? 대우명제 배우지 않았어? 대우? 자리를 바꾸고, 자리를 바꾸시고 부정을 띄면 얘가 성립하면 얘도 무조건 성립해요. 즉 이거를 보려고 그러면 어렵고 P면 R이다를 보면 P가 R 안에 안 들어있죠. 틀렸다고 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얘도 자리를 바꾸고 부정을 띄면 Q이면 P이다가 참이겠죠. 맞아요? Q가 P 안에 들어가 있나요? 안 들어가죠. 얘도 틀렸다는 거지. 답은 이 번이에요. 이해돼요? 자, 문제 볼게요. 자, 일 번이 성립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Q가 R 안에 쏙 들어가 있어야 돼요. 맞나요?
아닙니다.
아니죠. 자, 얘는 Q가 아닌 게 P에 쏙 들어가 있나요? Q가 아닌 거 어디야? 여기야. 지금 색칠한 부분. Q가 아닌 거. R에 P에 들어가 있나요?
아닙니다.
아니죠. 이런 데 안 들어있잖아. 이런 데. 이 P 안에 안 들어있잖아. 그지? 버리시고. 자, P는 R이 아닌 거에 들어가 있나요? P는 이거고 R이 아닌 거는 얘만 빼고 다 들어가 있나요?
네.
들어가 있죠? 답은 삼 번이네요. 자, 얘 보세요. P 또는 R이면 P랑 R이랑 합친 게 Q 안에 들어가 있나요?
아닙니다.
아니죠. 자, 이거 봐봐. P랑 Q랑 겹치는 부분이 R 안에 들어가 있나요? P랑 Q랑 겹치는 부분이 R 안에 들어가 있어?
아니요.
아니죠. 틀렸습니다. 답 삼 번. 자, 두 개 해보세요. 자, 한다. 자, 보세요. not P면 이거 찍으면 안 돼. 자, 봐봐. P가 아니면 얘가 참이려면 잘 보세요. 얘는 조건이야. 문제 봐봐. 여기 봐봐. 조건 P. P는 조건이에요. 조건이면 진리집합이 반드시 존재해요. 그리고 이렇게 가정과 결론의 형태로 놔두면 반드시 P면 Q, P가 아니면 Q이다가 부분집합 관계여야만 참이야. 그러면 P의 여집합이 지금 P의 여집합 색칠해볼게. P의 여집합 이만큼이거든? P의 여집합? 즉 C랑 D거든?
자, C랑 D인데 C랑 D는 다 Q에 들어가나요?
음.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간다는 걸 보여주는 얘가 뭐야? D 때문에 안 들어간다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답이 이걸 반례라고 부르는 거죠. 이해돼요? 안 들어가는 건 D가 알려주는 거죠. 자, 얘 명제 A면 얘래. 그럼 A를 넣어봐. A제곱 플러스 오에이 마이너스 십사가 영이겠죠? 이 칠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거나 마이너스 칠이죠? 자, 그래서 양수 A는 뭐예요? 답입니다.